네, 안녕하세요. 천이서입니다. 이 최근에 저항 매물대 이 이만 원 전후 부근을 이제 강력하게 돌파하고 오늘 급등이 나왔는데 모든 추세가 어떻죠? 우상향을 그리고 있습니다. 제가 유월 십삼일에 유튜브 영상으로 올려드리면서 기업에 대한 분석, 전망, 매수가까지 정확하게 제시해 드렸었는데 잠깐 보시면 제가 이렇게 따로 표시를 해드렸는데 이 만 칠천오백 원에서 만 육천이백 원 구간이 이제 매수 타점으로 적당해 보이고요. 이 영상을 보고 매수를 하셨다면 현재 수익권일 테고, 문자를 주셨다면 오늘 비중 절반은 오십 퍼센트 전후에 수익을 챙겼을 거예요. 자, 일봉상으로는 지금 이제 고점으로 보일 수도 있지만 모든 주식은 일봉, 주봉, 월봉을 다 봐야 됩니다. 월봉상으로 봤을 때 최저점 구천백오십 원을 찍고 바닥을 굉장히 잘 다지면서 드디어 이평선 수렴되면서 생명선인 이십일선에 안착이 된 모습이죠. 주봉상으로 봤을 때도 어때요? 백이십일선을 터치하고 돌파를 시도하는 모습입니다. 강력한 추세 전환의 신호죠. 일봉상으로 봤을 때도 이 이만 원대 저항 매물대, 오래된 악성 매물대잖아요. 이 부분들을 돌파하고 전부 다 매물 소화를 한 모습이에요. 이 부분은 제가 수급에 대한 이제 표시를 해 놓은 건데, 지금 개인들이 물량을 매도할 때 외국인들이 물량을 받고 있죠. 외국인의 보유 물량이 증가한다는 거, 수급에 대해서 개선이 되고 있다는 겁니다. 자, 오로스 테크놀로지는 제가 두 가지 관점에서 추천을 드렸어요. 첫 번째가 이제 미중 반도체 전쟁에서 이제 반도체 관련된 수혜주였고, 두 번째가 뭐였죠? 이 반등선 매매 기법입니다. 이 반등선 같은 경우는 일 차 시세 급등 후에 아래로 하락 조정을 받은 뒤에 다시 올라오면서 이 반등선에 안착될 때가 강력한 매수 타점이다 라는 이제 매매 기법인데, 어때요? 반등선에 안착되고 얼마 안 가서 바로 슈팅이 나왔죠. 이 수시법도 필요하면 문자 드리고요. 모든 종목 같은 경우는 종목 선정은 어떻게 하죠? 이 기업 분석과 재료로 하는 거고, 그 종목이 정해졌으면 이 매수와 매도 타점은 기술입니다. 기술적 분석으로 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이제 일 차 저항 구간 맞고 떨어졌는데 이거를 당겨서 자세히 보면은 지금 딱 보이시죠? 이 부분이 강력한 저항 매물대였던 겁니다. 지금 구, 구간 맞고 정확하게 떨어지고 있는 거고요. 오늘 이 부분을 돌파하면 이 차 저항 매물대까지 빠르게 도달을 할 거고, 이 부분을 돌파 못하면 이 부분에 대한 매물 소화를 하기 위해서 한 번 더 두들기는 조정 과정이 나올 겁니다. 일반적인 직장인 분들은 사실상 이 주식창을 하루 종일 보고 있을 수가 없잖아요. 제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중에서 혼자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실시간 대응방을 운영하고 있는 거고요. 보시면 이렇게 관심 종목 편입부터 매수, 그리고 상세 브리핑, 매도, 그 이후 남은 비중에 대한 실시간 대응까지 제가 지속적으로 대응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에 대한 상세 전망과 이제 기업에 대한 재료, 재무 전부 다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있고요. 혹시라도 보유 종목들 중에서 종목 상담이 필요하다라고 이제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은 이제 중복되는 종목이 있으면 제가 가끔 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드릴 때도 있고, 일반적으로는 여기서 이런 식으로 종목 상담을 해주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구독자를 늘리기 위해서 진행하는 거니까 편하게 질문을 주시면 되고요. 오늘 영상은 이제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좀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